미국과 한국, 일본이 북한의 미사일 경보 정보를 공유하는 가운데 북한의 공격에 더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됐다고 미국 전문가들이 평가했습니다. 이 앞으로 발사 징후나 사후 분석 등전 과정을 공유하게 되면 미사일 요격 능력이 한층 고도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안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반 벤디펜 전 국무부 국제안보 비확산 담당 수석 부차관보는 19일 b o a y 전화 인터뷰에서 미한의 3국의 북한 미사일 경보 정보 공유 체계의 가장 큰 장점은 북한의 공격에 대한 신속한 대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구 공율로 인한 3국의 탐지 오차를 최소화하고 탐지 시간을 단축함으로써 미사일 발사 원점 타격이 용이해지고 북한 미사일 요격 성공률도 높아졌다고 진단했습니다. I think the the main benefit is just that it's more efficient, and uh, particularly if the data, data sharing is three-way, then uh, it, it just is quicker and more efficient. And so the more efficient the warning can be and the cooperation can be, uh, the better the situation for the allies. <onun obsession> 삼국의 대처가 고도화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로버트 피터스 헤리티지 재단 핵 억제 및 미사일 방어 연구원은 정보 공유의 효과로. 북한 미사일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한일 관계정정화화라부수적적인점점있있다밝혔혔습다다 한국 언론에 따르면 3국은 북한 미사일이 발사된 직후부터 단착할 때까지 정보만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미사일 발사 증후 같은 사전 정보나 각국의 탐지자산 정보, 사후 분석 정보 등은 공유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브루스 베넷 램드 연구소 선임 연구원은 북한 미사일 비행 시간은 5분 정도로 이번 정보 공유의 목적은 미사일 요격 속도를 높이는 것이라며 3국이 I think they actually do. It's just not an automated sharing. So I, I think the U.S. already is detecting that information. And if it senses that it's a problem, I think it does share it bilaterally with Japan and with South Korea. Uh, I think. 이어 발사 사전 정보를 자동화된 방식으로 공유하기 위해서는 많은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면서도 향후 삼국간 협력의 폭이 더 확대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비오의 뉴스 안준호입니다.